오늘 퇴소하는 날입니다. 맞죠? 퇴소. <laughs> 우리 오늘이 지나면 알죠? 다시 이제 한 명씩 나와서 최종 결과물을 발표를 할 겁니다.
훈련병 강병구.
훈련병 이지섭.
훈련병 안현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오? 와, 좋아, 잘했어. 저희 오늘 칠 주차 우리 이 주 만에 만났죠, 맞죠? 제가 여러분들 작업한 단계 같은 것 좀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단계별로 이렇게 해놨어요. 일단 병구님이 스토리보드는 더 이상 수정을 할 게 없죠, 맞죠? 덜어내면 덜어낸다고 치고요. 그리고 animatic까지 만들었죠. 그리고 스타일 프레임 제가 지금 만드는 거 봤는데 컷수가 굉장히 많은 거에 비해서 주객이 전도가 됐죠, 맞죠? 초록색이 사실 모르겠어요. 이게 왜 이 색이 들어갔는지는 사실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밀도가 미쳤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게 여기에 이렇게까지 투자를 해야 되나 싶기는 해요.
디테일에 신경을 쓰다가 시간 분배를 정말 잘 못한 것 같습니다.
지금 남은 컷이 되게 많아요. 거의 안 됐거든요. 모션 아예 들어가지도 않고요. 보이지 않는 부분들까지 챙겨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배경을 먼저 만들고 캐릭터를 만든다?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맞죠? 캐릭터가 먼저 나온 다음에 그거에 어울리는 배경이 나와야 되는데 순서가 약간 잘못된 것 같아가지고 그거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우님은 사실 진행이 좀 많이 되긴 했어요. animatic도 다 만들어 놓으셨고 조금 요게 채도가 세기는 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거에 나중에 줄여주면 되고, 이 점의 요소들 있죠. 이런 거 더 작게 해주면은 충분히 저는 더 이상 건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한 만큼 난 것 같아서.
그리고 현채님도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좀 애니메이션이 걱정되기는 해요. 플루이드 효과 같은 것들은 소스를 쓰면 될 것 같긴 하지만 또 사실 직접 만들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좀 배경이 과해서 캐릭터가 잘 안 보이기는 해요. 이런 거는 조금씩 색깔 같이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모션을 넣는 것 자체도 안 들어갔어가지고 좀 촉박해져서 걱정이 많네요.
지금 설명드릴 거 여기까지고요. 저희 개인별로 저희가 안에서 작업 어떻게 할지 체크할 거고요. 이런 게 너무 전부 다 강이에요. 강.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만하게 한 것 같아요. 작가로서는 너무 멋진 태도긴 하지만 보는 대상이 정해져 있고 시간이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는 여기는 그렇게까지 안 할 줄 알았는데 여기를 이렇게 밀도를 한 번 더 채운 거 보고 좀 놀랬습니다. 그러니까 촬영 일정이 아니라 실제로 납품이 그날이에요. 마케팅팀에서 그렇게 송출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렇죠?
네.
그럼 안 되죠. 완전 진짜 신뢰가 바닥을 치는 거잖아요. 더 올리지 마시고요. 얘가 더 눈에 들어오게, 맞죠? 얘네들은 다 블러 처리된 것처럼 보이잖아요, 사실.
네.
얘만 보이게 하면 돼요. 지금 다 보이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얘만 보이면 되거든요. 석상이랑 얘만.
근경에 제가 두 오브젝트를 배치해 너무 안 보이는 건가 싶어서.
이거, 예. 아니요. 저는 안 보여서 너무 좋아요. 오히려 저는 이런 디테일까지 안 하는 게 맞아요. 근경에 있는 것들은. 실제로는 보이는 게 맞는데 우리는 지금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아트웍을. 그러면 이런 거를 어느 정도 생략할 줄도 알아야 돼요.
디테일을 가지려고 하는 건 좋지만 어느 정도 버릴 줄 알아야 된다고 하셨는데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저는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되게 다른 느낌이에요. 일단 흑백이기도 했지만 이런 눈의 표정이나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런 게 모션 그래픽에 어울리는 형태거든요, 사실. 일단 저는요, 이 뒷부분이 먼저 되면 좋겠어요. 한 장에 우리가 key visual style frame을 만들잖아요. 그게 비핸스나 인스타그램이나 어디에 올라갈 때 썸네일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썸네일을 이런 게임보이 넣을 거예요? 저는 안 넣을 것 같아요. 이런 장면을 넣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뒤를 먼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뒤에 나중에 앞부분을 만들면 될 것 같긴 해요. 이거 포인트 컬러 한번 넣어볼 수 있어요? 저는 전부 다 흑백이면 또 그것도 매력이 그렇게 있진 않을 것 같아요. 포인트 컬러는 있어야 그래도 조금 더 분위기에 잘 어울릴 것 같긴 하거든요. 색감까지 확실하게 잡아보시고요.
사실 진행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진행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최종 목표를 정하고.
사실 현차님도 솔직히 잘하고 있어서 제가 잔소리할 거 별로 없고요. 이 색깔이 쿨 톤입니다. 약간 얘 조금만 웜 톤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하나하나 frame by frame으로 그리면 좋겠거든요. 세 장을 그려서 넘어가는 걸 탁 탁 탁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도입부에 그런 임팩트가 없으면은 매력도가 확 떨어질 것 같아요. 이 주변에 있는 걸 많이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캐릭터가 도드라지게 주변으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빼야 돼요. 네. 아니면 더 작게 넣으시거나 이 정도 크기로. 캐릭터가 너무 정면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측면으로 서 있는 게 더 이 형태감이나 부피감이 더 드러나게 되는데 약간 너무 정직해서. 그리고 이 스트로크는 저는 빼도 될 것 같아요. 좀 색의 지금 통일성이 많이 좋아지긴 했죠. 본인이 봐도. 네. 맞죠?
그렇게 막 엄청 어려운 기술을 사용하는 것 같진 않아서 제가 열심히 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유림님은 이 뒤에 여기 이대로 끝내긴 좀 아쉬울 것 같긴 하죠. 너무 배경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뭔가 이 친구가 튀어나올 때 도구들 있죠. 이런 게 팡 튀어나와도 좋을 것 같고요. 패턴을 넣어도 되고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여기가 약간만 더 꽉 찬 느낌이, 물론 움직임이 들어가면 없어질 수 있겠지만 수정하면 끝도 없긴 한데 일단 그대로 가도 되고요. 다만 나중에 할 때 그림자는 좀 챙겨주세요. 붕 떠 보이잖아요.
네.
보라색의 어두운 색깔 같은 걸 넣어서 그림자 넣으면은 이 공간에 딱 덩어리들이 잘 잡혀 보일 것 같아요.
네네. 완성은 가능하죠. 퀄리티가 떨어질 뿐. <laughs>
한 단계만 더 level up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 여기도 약간 이렇게 되거나 뭔가 여기 이렇게 한 겹 더, 요 정도만 그냥. 이 하얀 구름이 너무 좀 배경에 묻혀서 덜 보였으면 좋겠어요. 이 그림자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림자가 있어야 돼요.
아, 네.
그래서 지금 붕 떠 보여요 또.
네, 알겠습니다.
예, 확실히 너무 시선이 지금 많이 분산되거든요. 물론 구름이 하얀색이라는 건 저도 알고는 있지만 하얀색을 넣을 거면은 여기에 걸쳐서 안 보이게 좀 하거나 배경에 있는 색깔을 살짝 묻혀도 좋을 것 같기는 해요. 한번 조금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애니메이션은 알아서 잘 하시니까 가셔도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좀 힘들긴 한데요. <laughs> 크게 수정 사항을 받지 않아서 <laughs> 좋습니다.
진짜 심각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진도가 많이 안 나가기도 했고 그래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고 힘내서 끝까지 좋은 결과물 뽑아서 다 같이 마지막 시간에는 즐겁게 냉삼겹살에 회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퇴소하는 날입니다. 맞죠? 퇴소. <laughs> 우리 오늘이 지나면 알죠? 다시 이제 오늘 마무리를 할 겁니다. 정해졌던 일정 자체는 오늘까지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아직 여러분들이 보낸 걸 다 보진 않았어요. 하나도 못 봤거든요. 일단 뭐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은 모션훈련소 일 기 우리 제 기준에서는 솔직히 실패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 탓을 하고 싶진 않고요. 이걸 처음 준비하면서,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의 어떤 그 수준 있죠? 이런 것들을 좀 더 면밀하게 분석하고 파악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었어야 됐는데 좀 그런 게 안 된 것 같아서 아쉬워요. 그렇지만 재미는 있었죠? 별로였나요? 재밌었어요? 유리님은 대답을 안 하네요. <laughs> 제 기준에서 실패한 얘기인 거고요. 여러분들 스스로한테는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너무너무 팔 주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고생했고요. 한 명씩 나와서 최종 결과물을 발표를 할 겁니다.
훈련병 강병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작품의 목적은 모션 훈련소 수업을 홍보하기 위해서 제작을 했고요. 비주얼 컨셉은 halftone 이용해서 만화 느낌을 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키워드는 만화와 관련된 카툰, 판타지, 방패, 마법 변신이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이십 초 내외로 설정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길게 목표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키 비주얼은 제가 많이 못 만들어서 두 장 나왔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진짜 내 잘못이다. 아무리 손이 느려도 팔 주 동안 두 장 나오면은 한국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
저희 모션훈련소 로고가 방패다 보니까 처음에 방패가 나와서 방패가 끝나는 걸로 스토리보드를 짰고요. 선생님이 나오셔서 모션으로 캐릭터를 만들어서 세상에 내보낸다는 이야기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최종 결과물인가요? 음, 한번 볼까요?
네, 맞습니다.
저도 처음 보는 건데. <laughs> 잘하긴 했다, 야. 하라는 피드백을 다 반영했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나는 사실 되게 놀랬어요. 영구님이 본인의 고집이 약간 있는 느낌이었는데 수정 요청을 다 받아들여요. 다 흡수해요, 스펀지처럼. 고생했습니다. 잘했습니다.
훈련병 박로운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제목을 안 썼네요.
<laughs> 여기야.
제목은 빵빵런이고요. 빵도 먹고 달리고 기부도 할 수 있는 빵빵런이라는 마라톤을 캐릭터로 설명하는 프로그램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키 비주얼은 이렇게.
이쁘게 나왔죠. 네. 진짜 급했나 봐요. 이런 그냥 냅뒀네요. 맞죠? 이런 것들 그냥. 순서도 뭡니까 이게. 제목 나오고 왜 이렇게 돼.
어, 뭐야? 스토리보드는 튀어오르고 각 장면마다 빵들이 달리는 모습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빵빵런이라는 로고로 해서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된 거.
저도 이렇게 모아본 거 처음이거든요. 딱 느꼈을 때 호흡이 너무 빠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호흡이 빠르다는 게 너무 애니메이션이 빠르다는 게 아니라 좀 풀어주는 공간이 더 있었어야 됐는데 이렇게 보니까 약간 아쉽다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움직임 하나하나의 디테일은 더 채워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귀엽게 잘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잘했습니다.
훈련병 안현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목은 달려라 청귤이고요. 청귤 캐릭터가 제품을 통해서 이 주라는 기간 동안의 변화들을 만화적으로 표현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예전에 정말 초기에 디자인했던 키 비주얼인데요. 이제 넘겨주시면 이게 최종으로 된,
제가 거의 환골탈태를 했는데 다 직접 만지고 저는 옆에서 지시만 했거든요. 근데 색깔도 그렇고 네, 확실히 좋아진 게 티가 납니다.
그리고 스토리보드는 좀 많이 바뀌었는데 터널 구현이 안 돼서 튀어오르는 걸로 그냥 가볍게 넘겼고, 저 뒤에 부분 다 빼고 제품이 등장하는 걸로 그냥 아주 짧게 좀 추려져가지고.
오케이, 볼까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되게 힘있게 실리다가 여기서부터 맥이 빠졌어요. 되게 다 평면적이고 맞죠?
네.
확실하게 그런 느낌이 있네요. 시간적인 부분 때문에 그랬다는 거잖아요. 육 초짜리 정도를 만드는 게 딱 좋을 수도 있겠구나. 나뭇잎 날리는 거 참 잘했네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훈련병 이지섭입니다. 당신의 에너제틱한 일상과 함께하는 에너지 드링크 레드불, 이것을 주제로 잡았고요. 비주얼 컨셉은 레드불 브랜드 컬러에 맞게 강렬한 색감과 이 브랜드 이미지를 가져가고 싶었습니다. 레퍼런스 삼은 것들은 이렇게 잡았고요.
음,
키 비주얼은 먼저 가장 처음으로 잡은 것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토리보드를 잡았었고요. 키 비주얼 이외로 잡은 스타일 프레임입니다.
잘했습니다. 야, 이거 거의 다 작화네요. 맞죠?
네, 그렇습니다.
어... 사실 제 기준에서는 잘한 건 잘한 부분들이 있지만 미완성 같은 느낌은 있어요. 마지막 장면이라거나 아니면은 이런 배경이 움직이지 않아서 조금 더 역동감이 아쉬운 것들, 아주 작은 디테일들만 저는 조금 더 챙겨지면은 충분히 이거는 완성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때요? 좀 아쉬웠던 점이나 만들면서 느꼈던 것들?
이번 작업하면서 마지막 한 이, 삼 일 정도가 굉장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 지쳐 있었는지 마지막 한 끝에서 좀 삐끗한 게 아니었나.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얘기 같은 거 있어요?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laughs>
<laughs>
김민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페이퍼 마리오라는 게임의 프로모션 비디오를 주제로 잡았고요. 전체적인 스토리 라인은 게임보이 시절부터 시작한 마리오가 이제 페이퍼 마리오로 발전되는 과정을 간단하게 그린 영상입니다. 스타일 프레임은 이렇게 나왔고요. 스토리보드는 별이 날아와서 게임보이를 치면서 화면이 전환이 되고 이 픽셀에서 페이퍼 마리오로 넘어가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근데 확실히 많이 아쉽습니다. 속상하네 진짜. 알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어쨌든 네.
훈련병 이유림입니다.
후후.
궁디팡팡 캐페스타에서 고양이 물건을 판매하는 행사 같은 거를 알리고 싶어가지고 했습니다. moodboard는 음. 저런 느낌이었고 캐릭터를 할 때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다 하다 일단 이렇게 만들었고요. 스토리보드는 여기 자체가 궁디팡팡 캐페스타라서 궁디팡팡을 보여주려고 엉덩이 팡팡 하면 똥꼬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 아까 그 키 비주얼의 캣타워랑 추르 뭐 이런 거를 보여주면서 레터링 나오고 끝.
와, 좋아, 잘했어.
중간에를 시간이 너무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투디로 쓰리디 하는 게 어려울 줄 몰랐어.
약간 튀는 장면이 있었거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이거, 이거 뭐 잘못 들어갔죠, 지금.
아니, 손이 앞에 움직여서
어, 그러니까 그걸 이제 잘라내줘야 되는데.
이것저것 하고 싶었던 건 많은데 안 돼가지고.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 투시도 아쉽고요. 조금 더 깊이감 있게 느껴지면 좋을 것 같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제작할 때 이런 것들을 마지막으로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제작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좋아하는 걸 만들지 남이 좋아하는 걸 만들지. 내가 좋아하는 거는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고요. 남이 좋아하는 것들을 만들기엔 내가 하기 싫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특히 회사에서도 이런 게 많죠. 캐런챙이라는 인스타그램 크리에이터입니다. 하나는 나를 위해, 하나는 알고리즘을 위해서 만들어라. 포트폴리오를 여러분들이 두세 개 정도는 제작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야 취업에 시도를 할 수가 있는데, 계속 남을 위한 걸 만드는 건요, 매너리즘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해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것만 만들면 남들이 내 걸 봐주지 않겠죠. 그래서 다섯 개를 남들이 원하는 걸 만들었으면 하나 정도는 내가 원하는 걸 만들어야 내 스스로한테도 원동력이 되니까 이런 것들 좀 기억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포폴 만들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은 도입부 삼 초, 정확히 삼 초라는 뜻은 아닙니다. 짧은 시간 내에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당길 수 있게 만들어 주도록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만드는 모든 과정을 남들한테 공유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 여기에 찾아온 이유가 뭐예요? 공짜라서? 시간이 많아서? 아니잖아요. 맞죠? 저라는 사람의 모든 과정을 유튜브에서 보고 온 거잖아요. 그게 없었으면 왔을까요? 절대 안 왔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꼭 버리지 말고, 망했던 것들이, 아쉬웠던 것들이 있는 상태에서 새롭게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면은 그 과정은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좋은 경험과 가치가 아니라 진짜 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그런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요, 이제 명확한 타겟을 겨냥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에이전시를 갈 거야, 난 작가가 될 거야, 대기업에 갈 거야. 명확한 타겟을 정해야 돼요. 이제 마무리할게요. 제 팔 주 좀 뭉클해지네요. 예. 자, 시즌 투 있나요? 응, 없어. <laughs> 이딴 거 없어. 가장 열심히 한 사람? 와, 누구 같아요?
누구를 뽑을 그게
컷! <laughs> 그럼 반대로 가장 열심히 안 한 사람은요? 민서님?
저요, 저요.
<laughs> 재밌었습니다. 재밌고 아쉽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지만 너무너무너무 많이 고생하셨고요. 이게 끝이 아니죠. 사실 제가 장난으로 손절이라고는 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 필요한 게 있고 또 다음 영상물을 만들 일이 있으면, 그리고 언제 다가올지 모르는 시즌 투가 있다면은 꼭 여러분들을 선배 기수로 초대를 해서 앞으로 또 좋은 콘텐츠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지을 거고요. 너무너무 고생하고 수고하고 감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이런 기회가 또 오게 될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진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모션 그래픽 디자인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생각한 것보다는 결과물이 막 만족스럽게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덕분에 여기까지라도 끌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잘 돼서 어, 저 선생님 제자라고 엄청 딱 보여주는 게 선생님한테 더 좋은 게 아닐까.
너무너무 값진 경험을 했습니다. 진짜 그 어디서도 할 수 없는 이기 절대 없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유일무이한.
잊을 수 없는 커리어가 된 것 같습니다. 소중하고 값진 경험이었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정상에서 다시 볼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어, 솔직히 처음에는 별 감정이 없었는데요. 하다 보니까 약간 자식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잘 키워서 남들 앞에 멋지게 보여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조금 있었어요. 장난으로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앞으로 볼 일 없다라고는 했어도 연락 꾸준히 하면서 서로서로 도움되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디자이너 혹은 각각의 훈련병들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